낚시에 정답은 없지만 방향은 있다. 이제 막 입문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원투낚시 방향 지침서 원투의 정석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풍산개티비의 풍산개입니다. 풍화. 어, 오늘은 제가 원투의 정석 드디어 마지막 편을 촬영하려고 나왔는데, 어, 마지막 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낚시를 가서 낚싯대랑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뭐 바닷가에서 보여드려도 되겠지만 어쨌든 뭐 소음이나 주변에 이제 촬영이 여건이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편한 공터로 가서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동할게요. <laughs> 공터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저희 아파트 주차타워 옥상인데 여기 차들을 거의 안 대서 제가 여기서 세팅하는 거를 한번 찍어 볼게요. 그게 오히려 조용하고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준비할게요. 어, 일단은 여기를 바다라고 치자고요. <laughs> 바다라고 치고 도착을 했습니다. 바다에. 그러면 먼저 태클 박스랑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늘을 갖고 다니는 바늘집이고, 어, 뭐가 또 있어야 될까요? 네, 여기 낚싯대, 낚싯대 꺼내 놓고 한 대만 세팅할게요, 일부러. 그리고 이제 거치대를 꺼내서 이제 여기다가 세팅을 해볼게요. 네, 보시면은 태클 박스, 바늘집, 낚싯대, 그리고 거치대, 이렇게만 일단 준비해서 세팅해 보겠습니다. 약간 지금 풍경이 이렇거든요. 뭔가 뻘쭘한데 <laughs> 바로 해볼게요. 어, 그럼 먼저 거치대부터 저는 설치를 해요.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제이더블유 일이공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거치대가 어느 정도 설치가 됐으면 먼저 태클을 열어서, 예, 이게 무게추인데 이 무게추를 걸어줍니다. 그리고 무게추가 없으면 이런 릴주머니 같은 거 있죠. 이런 거에다가 돌을 주워 가지고 넣은 다음에 이렇게 걸어도 돼요. 저는 이게 어쨌든 발판이 좋지 않은 곳에서는 쉽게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 릴 보관함을 일부러 가져다녀요. 그래야지 좀 더 무게를 지탱시킬 수가 있으니까. 어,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낚싯대를 오늘 하나만 필 건데, 제가 낚싯대를 가져와서 제 태클 박스 옆에 보면은 이 로드를 거치할 수 있는 로드 거치대가 있어요. 여기다가 낚싯대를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캡도 벗겨주고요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토너먼트 이소 원투 얘를 한번 달아볼게요. 릴을 세팅을 해서 릴을 먼저 장착을 해줍니다. 저는 좀 가까이서 찍을까? 네, 보시면 이제 릴이 설치가 됐죠. 그 다음에 릴에서 라인을 빼는데, 라인을 이제 라인 롤러 바깥쪽으로 빼서, 여기서 일단 방법이 두 개인데, 드래그을 풀어서 줄을 당기셔도 되고 베일을 열으셔도 되는데, 저는 웬만하면 베일을 열고 합니다. 베일을 열고 이제 라인 끝을 가이드링들에 다 통과시켜줘요. 먼저 다 통과가 되면 이 다음에 이 끝에다가 매듭편에서 알려드렸던 이 핀도레를 이용해서 팔로마 매듭을 먼저 묶습니다. 바로 묶을게요. 이게 세팅법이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까 제게 정답은 아니고, 혹시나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찍는 거예요. 두 바퀴 돌려주고 매듭 생기면 핀도레 넣고 짧은 줄 잡아서 마무리. 아, 그리고 하나 팁! 이런 줄의 찌꺼기는 무조건 태클 안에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일 호 핀도레에 팔로마 매듭이 묶였잖아요. 그 다음에 낚싯대를 피냐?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여기다가 바늘까지는 안 달고 채비랑 봉돌까지는 달아서 낚싯대를 핍니다. 이게 제가 만든 심플한 자작채비 하나가 있는데, 여기에 일단 장작채비를 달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외바늘에 버림 봉돌 채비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봉돌을 따로 달아줘야 되죠. 봉돌을 따로 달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약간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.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채비를 이런 식으로 달았잖아요. 근데 여기 일 호 핀도레 부분, 여기가 조금 열려 있어요, 새 거는. 그래서 롱 노즈 같은 걸로 끝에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 돼. 그러면 이제 잘 안 빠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눌러줘서 채비를 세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까지 됐으면 이걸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, 디테일하게. 네, 보시면은 이제 원줄이 있고 팔로마 매듭으로 묶은 일 호 핀도레에 채비줄이 쭉 있고 봉돌, 버림 봉돌이 달려 있고, 이게 아직 바늘은 안 달았어요. 여기까지 하면은 일단은 일 단계가 끝났고, 네, 이제 이 상태에서 초리대부터 하나씩 빼주시면 됩니다. 라인에 맞춰서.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제 앞쪽 한 세네 개 정도, 일 절에서 이 절 정도까지는 그냥 이 상태에서 뽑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꺼내서 저 왼쪽으로는 이제 가이드를 정확히 잡고 앞쪽에 이제 방향을 맞춰서 그런 식으로 당깁니다. 이런 식으로 뽑아줘요.
이게 꽂아놓고 다 해도 되는데 꽂아놓고 하면은 목이 아프더라고. 다 맞췄죠? 그러면 이제 다시 베일을 닫고 감아, 예, 드래기 풀려있네. 감아주시면 일단 봉돌까지 이제 채비 세팅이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낚싯대를 내려놓고 이 채비줄을 여기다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날리게 걸어놔요. 어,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가지고 다니는, 이게 제가 가지고 다니는 바늘집이죠. 제가 그 매듭 부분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쪽 뒤를 이제 팔자 고리 매듭으로 묶은 거고, 이쪽 앞은 그냥 장어 매듭으로 묶은 거예요. 이거를 이제 이 자작채비 끝에다가 달아주기만 하면 세팅은 끝나는 거죠. 이게 참 세팅하는 게 심플해요. 왜냐면은 제가 이게 팔자고리 매듭으로 묶은 거라 바늘을 하나 꺼내고 이 뒤에 부분, 뒤에 부분을 구멍을 통과시키고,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바늘 부분을 그 구멍으로, 매듭 부분 구멍으로 고리 부분에 통과를 시키면, 그 다음에 이제 당기기만 하면 세팅이 끝났습니다. 바늘까지 이제 다 달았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를 세팅을 하면은 완벽하게 원투낚시 세팅이 끝난 거죠. 이 상태로 뭐 여기가 이제 바다가 아니라서 제가 캐스팅을 할 수는 없지만 미끼를 달아서 캐스팅을 하면은 끝납니다. 그리고 낚싯대를 걸고 이제 미끼를 달거나 세팅을 할 때는 채비줄이든 원줄이든 이 여기다가 이 거치대 부분에 같이 걸어주면 딴 데로 날리지가 않기 때문에 찾기도 편하고 작업도 편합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낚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, 진짜 원투의 정석이 끝났구나. 아, 끝나. 아이고 아이고, 이거 먼저 넣으면 안 되지. 되게 오래 생각하고 고민했던 컨텐츠였는데 열 편을 다 만들고 보니까 좀 아쉽다. 좀 아쉬워. 답이 없는 거기 때문에. 음. 그래도 이게 저도 인터넷으로 낚시를 입문을 했지만 진짜 아예 아무것도 주변에 없고 알려주는 사람이 없는 분들은 진짜 힘들거든요. 입문할 때 원투 낚시가 진짜 쉬운 낚시라고 해도 생각보다 어려워요. 영상이 너무 간단하고 심플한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요. 끝.